안녕하세요, 한바퀴k입니다. 오늘은 로또 954회차 금요일 경남 사천 로또 명당이죠. 모카휴게소에서 꿀번호 26게임을 가져와 봤는데요. 20게임은 5게임짜리 4장, 6게임은 3게임, 3게임에서 총합 26게임 영상이 되겠습니다. 내일 토요일 라이브는 오전 11시 10분경 공항상회 라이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라이브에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중복수 체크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장입니다. 2, 38, 5가 삼중복 첫 번째 장입니다. 두 번째 장입니다. 19, 8, 12, 37, 12, 4중복, 31. 두 번째 장입니다. 세 번째 장입니다. 4, 15, 29, 34, 42. 세 번째 장입니다. 네 번째 장입니다. 6, 17, 43, 35. 네 번째 장입니다. 다섯 번째 장입니다. 40, 41, 42, 3연번, 40, 30, 43. 다섯 번째 장입니다. 여섯 번째 장입니다. 6, 14, 33, 18, 30, 36, 삼중복. 토요일 라이브는 공항상회 라이브가 예정되어 있으며 954회차 즐거운 로또 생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들 대박나시길 기원하고 시청 감사드리며 이상 한바퀴k였습니다. 건강하십시오.